야, 내가 어제 사기를 당해가지고 오늘 좀 번호 주기가 뭐해.
어, 좀 그래.
어떤 여자애가 어제 나한테 사기쳤거든. 지연 씨가 누구죠?
누군데?
저번에 친구가 액세서리 소개해준다고 알려줘서? 정한나 씨가 누구지?
정한나 씨 사진을 보여주세요.
아니, 지연 씨가 정한나 씨라는 사람 때문에 나를 알았다고.
아, 진짜?
주얼리 액세서리 뭐 소개받아서.
또 이상한 짓 했구나.
아니 액세서리 씨.
액세서리 빌미로 또 만나가지고 또.
아니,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 나.
아, 그래?
결백하니까.
근데 SNS로
이 씨발놈아. 너는 씨발 지금 외동이니까 그걸. 이 개새끼네 이거 완전.
썸 탄 사람이에요? 이 형이랑?
나 지금 약간 다리 후들후들 떨리니까 빨리빨리 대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한테 카톡 해와요 지금.
그렇지. 정말 거의 개새끼야.
나한테 카톡을 해보면 알 거 아니야.
승무원이래.
승무원이야?
진짜로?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정한나 씨가 승무원이라고?
진짜? 혹시 액세서리 대량 주문 가능? 당연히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고 제가 이쪽에 영업이사거든요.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대한항공이래.
대한항공.
대한항공. 대한항공.
우와.
아니, 저한테 전화, 제 번호 드릴 테니까 카톡해요.
전화번호가 뭐예요?
지금 번호 줄게.
네, 이제 개구님 여태까지 시청해.
어? 뭐야? 잠깐만, 진짜?
이뻐 이뻐. 우와.
아, 방송 꺼라 이씨.
아, 잠깐만.
방송 끄고 해라.
우와. 우와. 이름이 가율이야. 이름도 이뻐. 친구 추가해. 정근아, 네가 형 여자친구 생겼다 이제. 끝났다.
나한테 제품 60개 산다 그러고선 갑자기 아이디가 증발했어. 카톡 아이디가.
맞아. 이거 위험해.
어떻게?